라이벌인데 친구가 귀신한테 잡혀갔어. 쿠냐랑 라이벌을 하는 날인데, 아이 뭔 애가 오줌 마려 강아지 마냥 안절부절 못하냐. 이번에 진짜 잘하자 쿠냐야.
너나 잘해, 이 도깨구리야.
뭐야, 한 명만 잡으면 끝나겠는데? 이때까지만 해도 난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근데 오늘따라 게임이 조금 이상한 거야.
케로야, 근데 이 게임 좀 이상하지 않아? 아까부터 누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.
뭔 소리야? 아무도 없는데? 아무리 찾아봐도 상대가 보이지 않았어. 우리는 그렇게 2라운드를 정체도 모르는 녀석한테 지고 말았지. 그 순간 쿠냐의 역대급 꼴값이 시작되는데, 지금 구독하면 5,000 로벅스 이벤트 자동으로 참여되니까 지금 바로 구독. 아, 쿠냐야 왜 안 보이냐.
방금 봤어? 아, 뭐가 지나갔잖아.
또 시작이다 또. 아니 진짜 어디야, 뭐가 보인다는 건데. 쿠냐는 자꾸 뭐가 보인다고 덜덜 떨면서 공포에 사로잡혔어. 아, 적당히 하고 빨리 끝내자. 나도 뭔가 좀 이상하다고. 그 순간 쿠냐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어.
어? 저거 왜 나한테 가까이 오는 거야? 케로야, 도와줘! 누가 날 끌고 가고 있다고!
난 이때까지만 해도 장난인 줄 알았는데 쿠냐가 갑자기 사라졌어. 아씨, 무섭게 왜 이러는 거야 진짜. 근데 맵이 원래 불이 깜빡거렸었나? 아, 방금 누가 날 때렸는데? 뭐야 이게? 아씨, 쿠냐가 사라질 때부터 이상하다 했어 진짜. 씨. 씨, 이제 안 따라오나?
너 혼자 남았네?
뭐야? 우와!